네. 안녕하십니까. 김용민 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뒤에 잘 들리시죠? 네. 예. <laughs> 네, 오늘 날도 궂은데 이렇게 또 많이 모여주시고 외쳐주시는 게 정말 민주당이 제대로 정신 차리고 제 길 찾아가기를, 그리고 이제 잠에서 깨어나서 일어나서 성큼성큼 걸어가기를 바라시는 그런 마음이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민주당이 지금 문재인 정부 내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동안 뭐 특검을 해야 된다라거나, 그리고 검찰개혁, 언론개혁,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리고 정치개혁까지 이 수많은 과제 중에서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것을 더 먼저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먼저 특검부터 말씀드릴게요. 특검 당연히 해야죠. 맞습니까? 네. 자, 특검은 현재 나와 있는 법이 대장동 특검이라고 해서 대장동 사건 관련해서 윤과 그리고 우리 이재명 후보 이 두 분에 대해서, 이 두 사람에 대해서만 현재 나와 있었는데, 어제 제가 그러면 안 된다, 부인과 장모에 대한 특검도 해야 된다라고 해서 특검법 발의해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런데 여기서 저희가 하나 고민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특검이 아주 빨리 신속하게 출범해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상설특검법으로 갈 경우에는 출범이 늦어집니다. 왜 늦어지냐면 특검 후보 추천위원회를 만들도록 돼 있는데 여당이 2명, 야당이 2명을 추천합니다. 공수처 출범을 생각해 보세요. 야당이 이 2명을 추천하지 않아가지고 얼마나 오랫동안 공수처가 출범하지 못했습니까? 이 상설특검법도 같은 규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이 야당이 시간 끌기 하면 문재인 정부 내에서 특검이 출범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낸 것은 개별 특검법이고, 이 특검법은 매우 신속하게 특검을 출범시킬 수 있도록 설계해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검을 요구하실 때 당연히 본부장 비리 전체를 다 요구해 주셔야 하고, 그리고 특검은 상설 특검으로 갈 경우에 매우 늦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신속하게 출범시킬 수 있는 특검을 만들라고 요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특검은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검찰개혁입니다. 수사, 기소, 완전 분리를 이번 문재인 정부 내에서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네. 문재인 정부 내에서 하지 못할 경우에는 새 정부 들어서면 반드시 대통령 거부권 행사에서 법을 통과 못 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문재인 정부 내에서 반드시 처리를 해야 합니다. 지금 3월 임시국회가 현재 열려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4월 임시국회까지 다시 소집해서 열면 4월 중에 반드시 통과를 시켜야 됩니다. 4월 중에 통과를 시켜야 5월 9일 이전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서명 공포를 하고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국무회의도 통과시켜야 되고. 그래서 4월 중에 반드시 통과시켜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중에서 무엇이 더 반드시 통과시켜야 될 것인가? 당연히 둘 다 해야 됩니다. 둘 다 해야 되는데 그래도 더 반드시 꼭 해야 될 것은 여러분 제 생각엔 검찰개혁입니다. 검찰개혁 못하면 모든 것이 끝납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걸 더 먼저 할 거냐? 반드시 할 것은 검찰개혁. 어떤 걸 먼저 할 거냐? 그것은 특검을 먼저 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특검을 먼저 해야 문재인 정부 내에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특검을 임명할 수가 있고, 그 특검이 지금 윤 당선자에 대해서 대통령 되기 전에 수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검을 먼저 가장 빠르게 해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특검을 가장 빠르게 한다. 그 다음에 수사기소 분리는 반드시 해야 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언론개혁입니다. 언론개혁은 여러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문재인 정부 내에서 꼭 해야 되는 것은 저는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이라고 봅니다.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KBS 사장, MBC 사장을 정부가 마음대로 임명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MB 정부 들어섰을 때 바로 기존 사장들 쫓아내고 MB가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들 임명해서 어떻게 언론을 장악했습니까? 그 역사를 다시 반복할 수 없기 때문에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은 문재인 정부 내에서 반드시 통과시켜야 되는 가장 중요한 언론개혁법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그러면 징벌적 손해배상 어떻게 할 것이냐 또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이 징벌적 손해배상도 당연히 문재인 정부 내에서 같이 할 수 있으면 같이 해야 됩니다. 다만 이 징벌적 손해배상 부분은 여전히 국회의장이 상정을 거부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것은 조금 더 지켜보고 경우에 따라서 징벌적 손해배상은 윤 당선자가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을 가능성이 현재 가장 높은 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략적인 선택을 하자라고 하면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은 반드시 지금 처리해야 되고, 징벌적 손해배상은 가능한 같이 하되 정 안 되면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에 집중을 해야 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치개혁인데요. 정치개혁은 여러 가지 과제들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지방선거에서 다당제, 그리고 나중에 국회의원 선거에서도 다당제를 만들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당장 여러분들께서 가장 고민하고 실천을 해야 되는 것, 그리고 당에 요구해야 되는 것은 당 지도부 선출 방식을 바꾸는 겁니다. 지금은 계파 정치로 흘러갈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당의 주인인 당원들이 직접 지도부를 선출할 수 있게 바꿔달라고 요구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당 지도부를 뽑을 때 지금 대의원 비율이 훨씬 높은데 그게 아니라 당원들의 투표 가치가 높아져서 당원들이 당대표와 당 최고위원들을 직접 뽑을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당이 바뀌고 그래야 당이 쇄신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그렇게 만들어야 여러분들께서, 우리 사랑스러운 개딸, 양아들께서 다음번 총선에 당당하게 요구하십시오. 우리에게 공천해라. 우리도 공천권을 줘라. 라고 당당하게 요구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지난 21대 총선에서 20대와 30대가 당선된 비율이 우리 민주당 기준으로는 4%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40대가 한 10% 조금 넘습니다. 50대가 60%가 넘습니다. 60대 이상이 20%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50대 이상이 80%가 넘는 기형적인 구조입니다. 인구 비례에도 맞지 않고 우리 당원들 비례에도 맞지 않습니다. 우리 당원들 20대, 30대 당원들이 20%가 넘게 있는데 어떻게 그중에서 국회의원은 3%, 4%밖에 못 나옵니까? 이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당 지도부를 당원들이 뽑을 수 있게 만들고 그렇게 뽑힌 당 지도부에게 당당하게 20, 30, 40 국회의원 비율을 제대로 맞추라고 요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특검, 본부장 비리 포함해서 신속하게 출범해라 라고 요구해 주십시오. 그리고 수사기소 분리는 4월 중에 반드시 통과시키라고 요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론개혁, 공영방송 지배구조를 4월 중에 반드시 통과시키라고 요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치개혁은 당 지도부 선출 방식을 이번 8월 전당대회 전까지 반드시 바꾸라고 이번 비대위에게 강력하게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저는 그렇게 해주실 것이라고 믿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마지막 구호 하나. 민주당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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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